베테랑의 역설. 초보 운전자가 사고를 많이 낼 것 같지만 운전 경력 15년이 넘는 베테랑들이 교통사고를 더 많이 낸다고 합니다. 초보는 미숙해도 조심스러워서 사고가 나도 작은 사고에 그치지만 경력이 많은 운전자는 지나친 자신감이 더 큰 사고로 이어지기도 합니다. 방심이 화근이겠죠. 총선에서 압승한 더불어민주당과 정부도 방심하는 순간 부주의한 국정 운전과 대형 사고로 이어질지도 모릅니다. 더불어시민당 비례대표 양정숙 당선자 건만 해도 그렇습니다. 4년간 부동산으로 재산을 43억 원 불린 것만으로도 문제가 아닐 수 없죠. 그런데 탈세까지도 했다는 말이 나옵니다. 이런 사람이 4년 전에 20대 총선 때도 민주당 비례대표로 출마했고 이어서 민주당 몫의 인권위 비상임위원으로 활동했습니다. 시민당이 이 사람을 제명하고 고발할 방침이라고 하지만 어딘가 크게 뚫린 구멍을 메워야 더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겠죠. 오랜만에 긴 연휴입니다. 제주도에만 18만 명이 몰린다고 합니다. 코로나19로 답답했던 마음에 확 풀어질까 걱정스럽죠. 마음 편히 쉬고 즐기되 생활 방역, 위생수칙 준수, 여기에 방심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. 누군가의 목숨이 걸린 일이니까요. 지금까지 한겨레 라이브 김진철이었습니다.